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이스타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대 양봉 올렸다가 바로 허리깨 음봉 딱 붙이면서 우리 주주님들로 하여금 아씨, 나 이거 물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최악의 차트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스타코 이 종목명을 포털 사이트에 딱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재명 테마주로 이름을 올렸던 종목이고요. 많은 분들이 아니, 이재명 당선됐는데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거 아니었어? 어, 왜 떨어지는 거야? 좀 의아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이미 어제부터 브리핑 영상 총선 끝나자마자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데 저한테 문자 남겨주셔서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지금 정치 테마주에 투자하는 건 자살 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지금 혹시 어제 신규 진입을 했다가 비중 확대했다가 물렸다 싶으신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종목명 앞글자 두 글자만 이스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미공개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한번 짚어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당연히 무료로 드리는 정보고요. 문자로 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 최비서님 저 전화는 부담스러워요. 전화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문자를 되게 많이 주시는데 여러분, 저도 문자가 편해요. 여러분이 아무 때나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마음 편히 챙겨가시고요. 문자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답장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아, 왜냐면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일 거 아니야. 문자가 밀리는 경우가 더러 있어서 혹시 바로바로 답장 안 온다고 아, 나 씹힌 건가 하고 괜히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답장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스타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재명 테마주기 때문에 이재명이 당선이 됐으니까 주가가 마구마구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여러분, 정치 테마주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사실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한 일월 달부터 여러분한테 꾸준하게 경고 드렸고요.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제발 미리 알고 접근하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불나방처럼 달려들지 마세요. 정치 테마주 변동성 절대 우리 주주님들 운과 감으로는 못 따라갑니다. 엄청나게 경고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선 끝나고 나서 정치 테마주에 투자한다? 이거는 사실 저로서는 그닥 이해가 되지 않는 행보예요. 사실 총선 테마주 같은 경우는요, 그냥 재료 소멸로 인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뭐 이재명 테마주, 뭐 이재명은 당선됐으니까 이제 오르겠지. 그러니까 이재명이고 한동훈이고 조국이고 어떤 테마든지 간에 여러분, 정치 테마주는요, 총선, 대선, 선거 끝나면 그냥 무너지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선거를 앞두고 정치 테마주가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증시를 어지럽혔는데 보통 선거일 전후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세를 그리게 되어 있어요. 이미 하락세가 시작된 테마주도 종종 있거든요. 섣부른 투자 정말 위험합니다. 사실 정치 테마주는요, 후보의 당락과는 관계가 없이 선거일이 지나면 그냥 주가가 빠지게 되어 있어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뭐 지난 대선 같은 경우 뭐 윤석열 테마, 뭐 이재명 테마 많았잖아요. 윤석열이 대통령 됐다고 해서 윤석열 테마주는 이재명 테마주보다 뭐 오래 살아남았냐? 아니야. 그냥 모든 정치 테마주를 그냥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그냥 빠지게 되어 있고요. 유력 정치인들의 테마주로 묶였던 종목들의 주가 선거 다음 날부터 대부분 급락했습니다. 아마 저한테 정치 테마주 관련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총선이고 대선이고 지금까지 선거 전후로 주가가 안 무너진 정치 테마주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간의 과잉 상승분을 다 반납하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이스타코 어제 이재명 당선됐다, 뭐 이제 이재명 테마 훈풍이다, 뭐 이런 뉴스 기사 보고 어 그러네, 한번 투자해볼까 하고 진입하신 분들이 분명히 되게 많으실 텐데 이래서 뉴스 기사만 보고 주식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막막하게 물렸다 싶다, 나 오늘 이 하락세가 나한테 조금 손해로 다가왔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된 요 자료 무료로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 다음 주 매매 전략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남들보다는 좀 덜 불안하게 챙겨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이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원금 지키면서 내 시드머니 지키면서 돈 벌어갔으면 좋겠어. 그래야 플러스 알파로 수익을 보는 거죠, 여러분. 막말로 내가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었는데 이번 달에 이백만 원 벌었다고 이게 지금 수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해가 더 큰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돈 버리는 주식, 내 원금도 못 지키는 주식 하지 말자는 거죠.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 없잖아. 뭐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거면 이렇게 해도 되죠. 근데 우리 모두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똑똑하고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정보 챙겨가면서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이스 앞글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